네, 반갑습니다. 제일이비인후과 의원 대표 원장으로 일하고 있는 최홍식입니다. 저희 집에는 의사가 굉장히 많아요. 저희 아버님도 의사고 형, 그다음에 제 부인, 제 딸 이렇게 의사가 많은 집에서 태어나서 자연스럽게 그냥 의사의 길을 걷게 되었고요. 그다음에 의사가 돼서 이제 제 분야를 택할 때 이비인후과라는 학문이 상당히 이제 흥미있게 느껴졌습니다. 오감 중에 이제 우리가 듣고 말하고 냄새 맡고 이런 거를 다루는 섬세한 임상 부분이라 거기에 관심이 있어서 이비인후과를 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이비인후과 중에서 이제 후두질환, 음성장애, 언어장애, 후두암이나 이런 쪽을 전문적으로 치료를 하는데, 저는 저 자신이 뛰어난 사람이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꾸준히 이제 노력을 통해서 제가 하고자 하는 분야에 있어서는 이제 최고가 돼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꾸준히 그냥 노력하는 스타일이 제 이제 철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하는 분야는 이제 후두질환 이쪽이라 갑자기 이제 호흡곤란이 오거나 후두암이 생기거나 그러면서 이제 후두를 드러내야 되거나 아니면 후두 협착 이런 걸로 이제 숨을 못 쉬거나 말을 못 하게 되는 그런 환자들을 많이 다루고 있거든요. 한 7년 정도 말을 못 하던 사람을 이제 우리가 수술을 통해서 말을 하게 해줬다든지, 그리고 숨을 못 쉬면서 막 힘들어하는 환자들을 숨을 잘 쉬게 해준다든지 그런 데서 굉장히 보람을 느꼈었습니다. 근데 이 병원을 시작할 때 제 제자들, 이제 세 사람의 이제 젊은 이제 이비인후과 전문의죠. 이분들이 저하고 같이 병원을 같이 새롭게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제일이비인후과가 만들어지게 됐기 때문에 경험은 많지만 나이가 좀 들은 의사고, 젊은 의사들은 저보다는 경험이 훨씬 적지만 이제 어떤 굉장히 포부를 가지고 막 활발히 활동하는, 그렇게 신구 조화가 잘 이루어진 병원이 바로 제일이비인후과 의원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환자 진료할 때 굉장히 자상하게 환자의 어떤 문제점 같은 걸 잘 들어주고, 검사를 하거나 내시경 뭐 이런 거 하면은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시간은 좀 오래 걸리지만 환자한테 정말 친근감 있게 그리고 저를 신뢰할 수 있도록 아주 설명을 잘 해주고, 경우에 따라서는 수술 장면 같은 것도 다 동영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수술 후의 결과를 이제 수술 전하고 비교해서 설명을 해주고, 이렇게 설명을 좀 열심히 잘하는 거에 초점을 맞추는 그런 진료를 해왔습니다. 우리 제일이비인후과 의원은 이비인후과 전문병원으로 일반 개원의와 그다음에 대학병원 내 중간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비인후과 전문병원으로 지금 성장해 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특수진료기관으로서 또 사명을 다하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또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치료 방법도 제시하고 또 좋은 치료 결과를 국내에서 해소할 수 있도록 그 이비인후과 이제 전문 병원을 저희가 추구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일이비인후과 의원 기억해 주시고 많이 찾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